하나님이 제안하시면 그냥 예라고 대답하라. 하나님이 제안하시면 그냥 예라고 대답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많기 때문에 그냥 타픽 중심으로 살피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무슨 뜻인가? 우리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르는 겁니다. 부르는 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다 이렇게 부르는 게 믿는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부른다라는 거, 표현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때부터 관계가 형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표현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믿으면 교회에 나간다. 우리가 믿으면 교회를 나간다. 엄밀히 말하면 맞는 얘기 아니에요. 믿고 난 다음에 교회에 나가는 게 아니고 믿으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 정의 자체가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거든요. 그래서 믿으면 내가 교회가 되는 거지 교회를 나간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럼 믿는 자가 되면은 교회가 되는 건데 믿는 자가 어떻게 되느냐? 믿는 자가 되는 출발이 뭐냐면 이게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부터 관계가 형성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죠? 아버지 그러죠. 아빠 이렇게 부르잖아요. 아빠라고 부르는 순간에 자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자녀가 되는 거고, 아빠 그러는 순간에 사랑의 관계가 되는 거고, 아빠 그러는 순간에 의지하고 도움 얻고 뭐 자기 삶의 모든 것을 다 공급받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출발은 부르는 거예요. 부르는 거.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또 주인 이렇게 부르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관계가 형성이 되죠. 제가 어떤 대학에 이사를 좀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정확히 말하면 숙명여대입니다. 거기 있을 때 표현하는 게 이제 외부에 있을 때는 그냥 숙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이게 얘기 나누다 보니까 우리 학교가 됐어요. 우리 학교의 문제, 우리 학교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우리 학교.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바뀌어 버리는 거죠. 우리 학교니까 그러니까 우리 일이고 우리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그 학교의 일부분이 된 거죠. 그러니까 표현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닌 지금 새교회를 표현할 때에도 성도들 가운데 새교회라고 부르는 성도가 있어요. 새교회 뭐 또 어떤 성도는 우리 교회라고 부르는 성도가 있어요. 좀 다르죠. 새교회는 다니긴 다니지만 뭔가 좀 제3자 같기도 하고, 심지어 제가 이 교회 그러는 사람 봤어요. 이 교회. 또 어떤 사람 심지어 또 이렇게 이런 교회 뭐 이런 사람 도대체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렇게 다르죠. 이게 온도가, 언어의 온도라는 말도 있는데 이 온도가 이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부를 때부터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그럼 자녀가 된 거고, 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럼 주인 되고 우리는 종 된 거고, 인도자 이렇게 부르면 우리는 그 길을 따르는 자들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윗 같으면은 시편 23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니까 목자가 리더라는 개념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따라간다 그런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창세기 보면은 아브라함이 겁나가지고 죽을까봐 그 자기 아내가 좀 예뻤잖아요. 그래서 아내를 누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건 아무것도 아닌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왜냐하면 누이라고 부르는 순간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아내입니다. 그래야지 남편이 되는 거죠. 그거는 뭐 칭호를 안 붙였다 정도에 끝나는 게 아니라 관계 자체가 다 깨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남자가 같이 다니는데 누구세요? 그러면 아저씨예요. 이러면 안 되죠. 남편이에요. 그래야지 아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도 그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냐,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 거기서부터 믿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렇게 묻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명확히 얘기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기서부터 관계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라는 건 뭐냐? 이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이나 예수 오래 믿었던 분들 보면은 말끝마다 뭐 힘들면 주여 그러죠. 그게 한숨이 아니고요. 내 삶에 지금 많은 복잡한 문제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 생각도 있고 주변의 의견도 있고 다 있지만 주여 할 때 뜻이 뭐예요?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 따라가겠습니다라는 결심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때는 아버지 그러죠. 평안도 사람들 아버지 그러잖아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세상의 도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기 때문에 내게 공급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달라는 고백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주여가 있어야 되고 아버지가 있어야 되고 예수님 나의 구주라는 고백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부름이 있어야 모든 것들이 회복이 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 낳고 난 다음에도 부모로서 제일 기쁠 때가 뭐예요? 아빠, 엄마 이거 부를 때, 예를 들어서 아빠 그럴 때 그 아빠라는 말 속에 온 존재의 무게가 느껴지는 행복을 느끼죠. 이렇게 뭐 세상 다 얻은 것 같잖아요. 아빠 그럴 때, 엄마 그럴 때. 그 어린아이가 뭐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그 한마디면 최고 행복을 느끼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믿는 자로서 출발이 뭐냐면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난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주밖에 없사오니 그런 표현 아니에요? 그게 믿는 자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고 난 다음에 창세기 12장 8절에 보니까 단을 쌓고 제단을 쌓고 거기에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하나님 이름 부른 게 믿는 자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12장이 믿음의 출발 아니에요. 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했던 일이 뭐냐면 하나님 불렀다라는 거예요. 이름 불렀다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관계가 형성되고 모든 게 다 변화가 됐다라는 거죠.
지금도 이렇게 과묵한 사람들 있죠. 뭐 이름 부르기 싫어하는 사람들, 이게 말하기 싫어하는 사람들, 관계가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뭐라고 부르냐에 따라서 이 내용이 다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 신영복 씨의 그 담론이라는 책이 있죠. 거기 보면은 제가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거기 이런 이야기, 그 안에 무슨 뭐 좀 많이 배운 그 존경받는 어떤 분이 계셨는가, 난 누군지 모르겠어요. 고암 선생이라고. 고암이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고암 선생이라는 아주 존경받는 분이 아마 뭐 양심수로 있었는가 보죠. 근데 거기 죄수들끼리는 이렇게 수임 번호로 부른답니다. 뭐 100번, 102번, 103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르는데 하루는 이 고암 선생이 그 어떤 청년에게 물었다라는 거예요. 자네 이름이 뭔가? 그랬더니 그 청년이 이름은 왜 부르십니까? 하면서 뭐 좀 속된 말로 하대. 쪽팔리게 왜 부르십니까? 뭐 그렇게 얘기하더란 거예요. 근데 하도 어른이 물으니까 다시 물었대요. 이름이 뭔가? 그랬더니 그 책에 나오기로는 응일이래. 응일이. 응일입니다. 그랬더니 한 번 더 묻더라는 거예요. 거기서 일자가 한일자냐 하나라는 일자냐? 그랬더니 네, 맞습니다. 그랬더니 돌이키면서 한숨 쉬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혼잣말로 네 집 큰아들이 징역 와서 고생하는구먼. 네 집 큰아들이 징역 와서 고생하는구먼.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에는요, 아이들 그 첫아들 낳으면은 한일자 많이 붙였어요. 그래서 김정일 장남이잖아요. 그죠? 우리 집안도 보면 태일, 황태일 그런 장남이고, 영일이, 진영일 그러면 장남이에요. 그죠? 진짜 그랬어요. 장남하면 일자 다 붙였어요. 저도 사실 장남이기 때문에 병일이라고 붙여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안 붙인 거죠. 일자를 붙였다고. 그러니까 맞은 거죠. 그런데 유심히 봤더니 그 청년이 그날 밤에 한숨도 못 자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희희낙낙하던 사람이 한숨도 못 자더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네 집 장남이, 네 집 큰아들이 징역 와서 고생하는구먼. 그때 잊어버렸던 자기가 큰아들이라는 것이 생각이 난 거예요. 자기를 큰아들이라고 지금 부른 거잖아요. 불렀더니 큰아들이니까 아버지가 생각나고, 큰아들이니까 어머니가 생각나고, 큰아들이니까 동생이 생각나고, 형제 자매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관계를 불러내는 거죠. 그래서 한숨도 잠을 못 이루더라는 것입니다. 이 부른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뭐라고 부르느냐, 여기서 관계가 다 형성되는 거거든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사실 여기서는 뭐 너무 이렇게 분위기 안 좋은 관계로 가면 안 되겠잖아요. 뭐 이렇게 연애 감정으로 다 간다 그러면 교회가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5장 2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늙은 여자를 보면은 어머니 같이 대하고, 젊은 여자를 보면은 깨끗한 마음으로 이렇게 자매들, 자기 자매 있잖아요. 형제 자매, 자매 대하시 대하라고.
이 얘기를 또 확대하면 무슨 얘기예요? 늙은 남자를 보면은 아버지 대하듯이 가고, 그 다음에 젊은 남자를 대할 때는 그냥 형제 같이 대하라. 이게 성경 말씀이라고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친구를 어떻게 부르죠? 누구누구 씨 이렇게 안 부르고 형제, 자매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칭호 속에 이 관계와 메시지가 다 숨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부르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넘어지고 깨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를 때 너는 내 아들이다, 딸이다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사야 43장 1절 후반부에 보니까 막 두려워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 이렇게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아나게 되는 거죠. 어떤 광고 카피를 보니까 이렇게 나오대요. 음악은 세 번 태어난답니다. 첫 번째는 베토벤이 작곡했을 때 태어나고, 두 번째는 번스타인이 지휘했을 때 태어나고, 세 번째는 당신이 들을 때 태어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렇게 들어줬다는 게 불러주는 거죠. 그 음악을 불러주는 거. 그래서 태어나는 거죠. 그게 부르지 않는 게 무슨 노래겠어요? 그게 중요한 거겠죠. 그러므로 믿음이라는 건 뭐냐 하면 매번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아버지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부르는 거예요. 주님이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나의 인도자라고 부르고 목자라고 부르고, 여러분 항상 주의 이름을 부르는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요. 여러분 삶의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님 이렇게 이름 부르면 우리 인생에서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또 불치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면 아버지께서 자녀들 돌보듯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첫 번째 개념은 뭐냐? 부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른다. 우리 주의 이름을 불러서 참된 구원을 얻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뭐냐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관계를 맺게 됐잖아요. 그 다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간이 먼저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시니까 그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제안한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안하셔요. 어떤 걸 제안하시면 우린 자녀니까 어떻게 되죠? 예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이걸 뭐 우리 믿는 사람들 보통 아멘 그러는데 뭐 아멘이 예지요, 뭐 그죠? 예하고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믿는 겁니다. 이걸 우리 신학적 용어로는 순종이라 그러죠. 뭐 순종이 딴 거예요. 그냥 주님이 어떤 걸 제안하면은 예하고 따라가는 거죠. 오늘 4장 3절을 보니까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인데 믿었더니 그걸 의로 여겼대요. 그럼 믿은 게 뭘 믿은 거예요? 창세기 15장 내용에서 믿었다는 게 뭘 믿었던 거죠? 뭐 예를 하나 든다 그러면 12장 1절에 1, 2, 3절에 하나님이 제안하셨다고요. 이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제안하셨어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제안했어요. 그리고 단서를 붙이는데 뭐 이런 조건을 조건이 아니라 이게 축복을 얘기하는 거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서 창대하게 하겠다고. 너는 복이 될 것이라고. 너에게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축복하게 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임하게 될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제안하셨어요. 제안이 뭐냐면 내가 말한 대로 떠나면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제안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그거를 믿었죠. 그래서 예했어요. 예하고 떠났잖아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설교를 듣지 않습니까? 설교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말씀으로 제안하십니다. 이것저것 제안하잖아요. 그 믿음은 뭐예요? 네 하고 듣는 거예요. 듣는 거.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맨날 제안할 때마다 아닌데요, 싫은데요. 그러면 뭐 아무것도 안 일어나겠죠. 제가 지난 주간에 그 루돌프 사슴 얘기를 했잖아요. 그 반짝이는 코 있었는데 왕따 당했다고, 그죠? 뭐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슴이 다 싫어했대요. 근데 산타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야, 너 코가 참 밝아서 좋다. 약점이고 왕따 당하는 내용들을 갖다가 인정해주고 칭찬해줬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게 회복이 됐죠. 그리고 제안을 하잖아요. 이 은혜 받은 루돌프에게 제안하잖아요. 썰버 좀 끌어주렴. 그랬더니 뜨거운 마음으로 예 했잖아요. 예 하니까 지금도 끌고 다니죠. 성탄절마다. 그죠? 죽어라 끌고 다니고 전 세계를 끌고 다니고 매년 끌고 다니잖아요. 매년 벌써 얼마예요 지금 이게. 수백 년을 끌고 다니잖아요. 그 왜 그렇죠? 그 예한 거예요. 예. 그게 믿는 거죠. 우리가 그런 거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를 건져주시고 인정해 주셨다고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안하시잖아요. 너 헌신할래? 네, 그래야 되고. 제주성경 갈래? 네, 그래야 되고. 나를 위해서 좀 이렇게 좀 그 땀 흘리고 눈물 흘려줄래? 예, 하는 거. 그죠? 그 제안에 대해서 예하는 거예요. 뭐 신앙생활이 딴 겁니까? 하나님 믿는다는 게 뭐 딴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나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저것 제안하신다고요. 제안할 때마다 그냥 예하는 거예요. 예하면 그때부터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하십시오. 예. 고린도후서 1장 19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나니 그에게는 예만 있느니라. 예수님의 모습을 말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제안에 대해서 그냥 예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잘 믿는 믿음의 표상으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제안하시면 예 하고 아멘 하고 따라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은 나이가 나이가 70세 넘었잖아요. 그때 75세쯤 됐을 건데 그 땅 떠나서 가라. 나이 들면 원래 보수적이잖아요. 잘 안 움직이려 그러잖아요. 근데 핑계 안 대고 궁시렁 안 대고 예하고 갔어요. 그게 믿음이라고 해요. 믿음. 그 믿음의 사건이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예하고 가야죠. 사랑하면요, 예할 수 있죠. 제가 어저께 리더 모임 때도 뭐 그런 아재 개그 같은 거 얘기했더니 생각보다 재밌어야 돼. 저는 옛날 노래 참 좋아해요. 사랑해 당신을, 그 노래 알죠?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몰랐다오. 그 다음부터 나온 게 뭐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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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세어봤어요. 내가 검산까지 3번 해서 19번 예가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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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번이에요. 이게 참 이게 복음성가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서 당신을 하나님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죠? 그래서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면 진짜 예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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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말씀만 하시면 예, 예, 예. 그냥 순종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들이 벌어지게 되겠죠. 히브리서 11장 1절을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바라는 것이 뭐냐면 그냥 바라는 건 야망이고 내 욕심이라 그랬죠. 우리가 바라는 내용이 뭐예요? 비전과 꿈의 내용은 출처가 하나님께 있죠. 하나님이 제안해 주신 게 우리 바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게 우리의 비전과 꿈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안해 주신 것을 실상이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내가 너에게 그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예, 맞습니다. 그럴 겁니다라고 이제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라고. 그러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요. 그러니까 바라는 것 실상, 어려운 말 아니에요. 하나님의 제안이 다 이루어질 것을 받아들이는 그게 믿음이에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말씀 듣고 하나님 제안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거 다 예해버리면 믿음의 사람이 되고 기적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들을 때마다 팔짱 끼고 예 아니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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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거 끝나는 인생이죠. 뒷부분에 또 뭐라고 돼 있어요? 보이지 않는 것들. 하나님이 제안하는 것들이 지금 당장은 안 보이잖아요. 보이진 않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래요. 그게 이미 된 걸로 증거같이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생기려고 그러면 하나님의 제안 없이는 안 되는 거죠. 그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의 제안에 대해서 그냥 예하는 거라니까요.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어떤 제안을 하시든지 간에 그냥 즉시 예할 수 있는, 그래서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부른다, 하나님을 믿는다, 그거 똑같은 얘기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 제안에 대해서 예한다, 그게 하나님 믿는다, 똑같은 얘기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믿음이 뭔지 아시겠죠? 이거 계속하면 이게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역사하는 거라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나를 용서해 준다 그러면 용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용서한다 그러면 용서를 받아들이는 거죠. 4장 6절, 7절, 8절인데 지금까지는 아브라함 얘기를 했는데 요 세 번째 얘기는 다윗 얘기예요. 다윗이 7절 8절 보니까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뭐 다윗이 죄진 거 다 알죠. 그 부하의 여자를 그 데려다가 죄 짓고 또 그 부하 우리아를 죽이고 이거 뭐 죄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죽어 마땅할 종 아닙니까? 근데 회개했더니 하나님이 용서해 줬어요. 그러니까 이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이건 사람들이 잘 안 돼요. 자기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남들이 야 저거 죄 짓고 난 다음에 저거 말로만 저거 저렇게 한다고 저 용서받는 게 말이 되느냐? 우린 그러잖아요. 근데 그걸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라니까요. 그게 하나님을 믿는다예요. 시편 32편 1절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다윗의 시인데 허물의 사함을 받고 첫째 사함 받는 거. 두 번째 자기의 죄가 가리워진 자는 복이 있다. 죄가 가려졌다. 세 번째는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정죄 안 당하는 자가 복이 있다. 다윗이 말하는 복은 이렇게 해요. 우린 복 그러면 주로 어떤 게 복이죠? 뭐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돈 많이 벌고 뭐 멋진 남자나 여자하고 결혼하고 뭐 이런 걸 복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에게 한번 물어봐요. 가장 큰 복이 뭡니까? 그러면 용서받는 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용서받기 이전에 그의 삶의 영혼의 상태가 얼마나 피폐했느냐 하면 시편 32편 3절 4절 5절을 보니까 종일 신음했대요. 내 뼈가 쇠했대요. 주야로 주님께서 눌러서 내 진액이 다 빠져버렸대요. 그런데 5절에 보니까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하나님이 자복하라 그래서 자복했어요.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게 믿는 거예요. 내 죄 내 죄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주님께서 자복하면 용서해 주겠다 그럴 때 자복하고 죄 씻음 받은 것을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라고. 그 D.L. 무디 얘기 아시죠? D.L. 무디 그 청년 사역들 많이 했는데 어떤 청년이 와가지고 죄를 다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 기도하고 죄 사함을 받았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또 와가지고 또 죄인이라 그러고 사함 받았다. 일주일을 찾아왔대요. 나중엔 D.L. 무디가 신경질 냈대잖아요. 그죠? 야, 하나님이 용서했다는데 네가 왜 자꾸 용서 안 했다고 난리냐. 하나님이 잊어버렸다 그러는데 왜 너는 안 잊어버리고 자꾸 기억하고 그러냐. 짜증난다 그러고. 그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용서했다 그러는데 네가 왜 용서 못 받았대? 그 믿음이 없는 거죠. 하나님이 잊어버렸다 그랬잖아요. 잊어버렸다. 이사야 43장 25절 보니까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근데 왜 지는 자꾸 기억해? 그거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보다 이거 잘 안 돼요. 내가 용서받았다 이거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끝까지 아니라 그러고 버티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여러분의 죄악을 씻음을 믿습니까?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 죄 씻음의 은혜를 주신다고요. 그거 믿고 이제는 죄의식이 아니라 당당하게 서 있어야죠. 오늘 성경공부 내용이 창세기 26장이죠. 거기 보면 이삭이 아버지하고 똑같이 또 뭐 아내를 또 그 뭐 부인하고 속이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그 다음에 좀 황당한 얘기가 나오는데 26장 12절 13절 보니까 농사를 지었더니 그 그랄 땅에서 농사를 지었더니 100배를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고 거부가 되었대요. 아니 이게 죄 졌으면은 용서 정도로 끝나야지 이게 말이 되느냐. 왜 100배 축복을 줘요? 이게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죄 사함을 갖다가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죄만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한 것으로 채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걸 믿어야죠. 100배라는 게 뭐예요? 뭐 어마어마한 거죠. 100배. 이건 우리 상상도 못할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죄 용서를 구하면 용서될 뿐만 아니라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잠깐 이렇게 스케일이 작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제가 어떤 형제한테 앞에 앉아있네. 물어봤어요. 너 한 달에 얼마쯤 벌기를 원하느냐? 한번 크게 좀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뭐 1억을 벌기를 원한대요. 그러면 1억이라는 거에 100배가 얼마예요? 한 달에 100억이다. 그러면 1년인 1200억 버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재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벌써 이렇게 웅크러들어요. 겁나가지고. 그죠? 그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돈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마찬가지죠. 우리 어떤 교역자한테 물어봤어요. 이번에 제주 선교 가는데 그게 그 몇 명이 모이기를 원합니까? 그랬더니 뭐 한 100명 정도 오기로 하는데, 그럼 거의 100배가 몇 명이에요? 10,000명. 10,000명이잖아요. 10,000명. 그러면 그 조그만 교회가 대형교회 되는 거예요. 대형교회. 그게 상상이 가냐고요. 근데 하나님 하시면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와 권능을 부어주시겠죠. 어떤 형제에게 그 자매가 어떤 자매가 그러냐, 한 명 그랬더니 100명 그건 아니고, 그죠? 예, 100배 사랑할 자매를 주시겠죠. <laughs> 100배 사랑할 자매를. 적용을 이상해가지고 어저께도 헷갈린 적이 있었는데 그건 아니고요. 100배라는 게 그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더 큰 거를 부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자동적으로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 뒷부분에 이제 할례 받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예요. 믿음이 먼저냐 할례가 먼저냐인데, 믿은 거는 우리 창세기 15장 6절에 믿으니 의로 여겼다는 게 나오고 할례 얘기는 17장에 나오잖아요. 그 시간적으로 보면 한 14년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그 논지가 뭐냐 하면은 내가 할례라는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롭다 함을 준 게 아니고 지금 믿었다라는 게 뭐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첫 번째 믿음이 뭐라고요? 부르는 거. 부르는 거 행위가 아니잖아요. 그냥 부르기만 한 거잖아요. 두 번째 하나님의 제안을 받아들인 거. 그 예하고 받아들인 건 아직까지도 뭐 행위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만 해도 의롭다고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가지고 의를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그 감격 때문에 우리는 할례라는 이런 사인을 받기도 하고, 우리 할례에 해당되는 게 지금 세례잖아요. 세례를 받기도 하고, 세례 받아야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들이 나는 하나님께 구원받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세례도 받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구원받은 백성들 이렇게 불렀더니 아버지가 되고 하나님이 제안하시니까 예했더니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심을 주신 것은 감격이라는 거예요. 감격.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세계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감격으로 사는 거고 흥분 때문에 사는 거고 감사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44절의 말씀을 근거로 한 천국은 마치 얘기하잖아요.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그죠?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을 봤어요. 그래서 그 보석을 발견한 사람은 어떤 일이 벌어져요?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서 팔 수 있는 거 다 팔아요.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고. 왜 냉장고 왜 파는지 모르겠어요. 냉장고 팔고, 우리 정경희 집사님 같으면 스타일러 팔고, 그죠? 다 팔아서 다 팔아요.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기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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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밭을 사고야 말 거야. 기어이 그 밭을 사고야 말 거야. 지금도 어떤 사람한테 물어보면 하나님 만났냐 그러면 뭐 만났다 말로 해요. 근데 행동을 보면 너무 초연해. 너무 우아하고 너무 교양이 있고 그 잠깐만 의심이 가요. 그 만나면 그러지 않아요. 감추인 보화를 본 사람은 흥분됨이 있어요. 그 난리치고 뛴다고. 그게 본 사람의 특징이에요. 믿음이 뭔데? 보는 건데요. 감추인 보화를 본 건데요. 그 제주선교 그러면 흥분되면 가는 거죠. 근데 이거 뭐 앉아가지고 주판을 튕기고 뭐 갈까 말까 뭐 그러면 이제 느낌이 그런 거죠. 본 사람은 아니구나. 예, 그런 느낌이 있죠. 아니 뭘 못 봤구나. 그러니까 주변 눈치 보고 압력에 의해서, 예수는 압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믿는 거는 감격이라니까요. 본 것 때문에. 예, 보세요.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기어이에 기어이. 이거 웬만한 조건 다 이긴다는 거죠. 왜요? 본 게 있기 때문에. 그게 믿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런 감격의 일들을 이뤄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리하면 믿음이 뭐라고요? 부르는 게 믿음이에요. 자꾸 주의 이름 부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제안에 대해서 예 하는 거예요. 예. 예 하십시오. 그리고 용서받았다 할 때 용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감격이 있잖아요. 감격 속에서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 같이 흥분 때문에 살아가는 거, 이게 믿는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승리를 이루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 일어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한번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